아이스크림보다 맛있는 건 없지. 어? 안 돼! 도와줘! 도둑이 아이스크림을 훔쳐가 버렸어. 걱정 마, 얘들아. 경찰 아저씨가 도와줄 거야. 슈퍼트럭, 음료수 조심해. 도둑이 활보하고 있어. 이봐! 음료수 내놔! 나쁜 녀석들 같으니라고. 슈퍼트럭, 엘사랑 마틸다를 도와줘야겠어.
Uh-huh. Uh-huh.
와, 이제 슈퍼트럭이 아니잖아. 이제 스파이더 트럭이라고 불러야겠는걸? 엘사, 마틸다, 걱정하지 마. 도와줄게. 오, 거의 잡았다.
Uh-huh.
와, 스파이더 트럭 정말 멋있는데? 이제 끝이야, 도둑 녀석아. 스파이더 트럭이 나가신다. 말도 안 돼. 크로코마일이 도둑이었다고? 그렇지, 스파이더 트럭. 본때를 보여주자. 오, 안 돼. 계란 폭탄이야. 조심해, 스파이더 트럭. 조심해, 스파이더 트럭. 스파이더 트럭? 어디 있니? 엘사, 마틸다, 조심해. 크로코마일이 빠져나가려고 계란 폭탄을 쓰고 있어. 어, 안 돼, 스파이더 트럭. 어디 있는 거야? 잠깐, 그게 뭐니? 좋았어. 이제 벽을 탈 수 있구나.
Uh-huh.
뭐 하고 있니, 악당 크로코? 얘들아, 조심해. 음, 안 좋아. 정말 안 좋아. 스파이더 트럭, 친구들을 도와줘. 걱정 마, 얘들아. 슈퍼트럭이 도와줄 거야. 거미줄은 열에 약하지. 다른 걸 갖고 와야겠어.
Uh-huh. Uh-huh.
불과 싸우려면 물만한 것도 없지. 좋은 생각이야, 스파이더 트럭. 어, 안 돼. 불이 너무 세. 지원군이 필요해, 스파이더 트럭. 잠깐, 저게 뭐지? 말도 안 돼. 슈퍼 베이비들이 도우러 왔잖아.
그래, 조금만 더! 슈퍼팀! 만세! 불이 꺼졌어. 이제 크로코를 잡아야 해. 맞지, 스파이더 트럭? 어? 또? 이럴 순 없어, 크로코마일. 정의는 승리한다고 두고 봐. 거미줄? 어디 보자. 스파이더 트럭이 여기 있어. 도망갈 곳은 없다고, 이 도둑 녀석. 크로코마일, 들리지? 경찰 아저씨들이 오고 있다고. 널 잡으러 말이야, 크로코. 잘했어, 스파이더 트럭. 좋아, 슈퍼 트럭. 이제 엘사와 마틸다가 마무리할 거야. 얘들아, 스파이더 트럭이 도둑을 잡았어. 너희들 도움이 없었으면 잡을 수 없었을 거야. 슈퍼 트럭도 고마워할 거야.
오.
슈퍼 트럭이 너희에게 선물을 준비했어. 배트맨과 로빈처럼 부하가 생긴 거니? 첫 번째 배달이구나. 모두 너를 믿고 있다고.
어? 어?
혹시 문제가 생겼니?
음.
빌리, 그 벽돌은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은 거야?
Huh? Huh?
와, 모든 게 두 개로 보인다고?
어.
로봇이 이상해. 막아야겠어. 괜찮니, 빌리?
Uh-huh.
어서 도로를 치워야겠어. 사고뭉치 로봇이 어디로 간 거지? 월터는 슈퍼트럭이 그런 줄 알고 있어.
무슨 일이니, 월터? 로봇이 그랬다고? 캐리, 무슨 일이니? 슈퍼트럭! 캐리는 네가 아이스크림 기계에 있었다고 생각하나 봐.
아하.
어떻게 막아야 할지 알겠니?
아하. Hey.
자, 이제 수리할 시간이야.
음.
수리용 총!
아하.
멋진데? 어서 와. 배달을 도와줄 수 있겠니? 그 친구는 슈퍼트럭의 부하야. 소란을 피워서 좀 미안한가 봐. 이제 모두 괜찮아. 슈퍼트럭의 부하가 이제 영웅이 됐어.
오, 괜찮아요, 칼? 누군가 슈퍼트럭에 도움이 필요한 것 같죠? 서둘러요. 어젯밤 마을에 큰 태풍이 왔다 갔어요. 나무들이 쓰러져서 도로를 막아버렸네요. 게다가 빌리와 에드나는 물이 없어 시멘트를 섞지 못하고 있어요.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서 프랭크는 물을 배달하지 못하고 있고요. 자, 지금 당장 공사장에 물을 배달해야 해요, 슈퍼트럭.
Mm-hmm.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Ba, Babaji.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서 공사장에 물을 배달할 수가 없네요. 어떻게 하죠, 슈퍼트럭? 네, 바비. 물통이 있다고요? 좋아요. 물이 담겨있는 물통을 슈퍼트럭에게 주면 공사장으로 배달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공사장으로 어떻게 가죠?
Ma, balaba, manamaya.
바로 그거예요, 슈퍼트럭. 자, 멋지게 변신할 시간이에요. 오케이, 슈퍼트럭. 준비 완료예요. 고마워요, 바비. 나중에 봐요, 프랭크. 나무가 너무 무거워서 움직이지 못할 것 같아요, 슈퍼트럭.
Anamaya babo.
아, 맞아요. 나무를 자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죠.
Hey. Hey.
레이저요? 그렇죠. 이거로 나무들을 쉽게 자를 수 있을 거예요. 와우! <laughs> 정말 강력한데요?
Ali bébé.
<laughs> 맞아요. 꼭 스타워즈 영화 같았어요.
오, 조심해요, 슈퍼트럭. 저 큰 나무가 곧 쓰러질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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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요. 나무에 맞을 뻔했다고요. 자, 이제 공사장에 물을 배달하죠. Construction 팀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서둘러요. 어서 물을 섞어요. Yes! <laughs> 해냈어요. 와우, 이걸 시멘트로 만들었다고요? 거대한 볼링핀이요?
Maya mama.
그래요, 슈퍼트럭. Construction 팀이 이걸로 뭘 하려고 하는 걸까요? 와우! <laughs> 정말 처음 보는 거대한 볼링핀과 거대한 볼링볼이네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 돼. 카시티에 큰 화재가 발생했어. 다행히 지원군이 오는군. 아, 구조대가 상황을 통제하고 있어. 무슨 일이야, 슈퍼트럭? 지트론? 그가 바로 불을 지른 사람일 거야. 프랭크를 도와줘. 슈퍼트럭, 변신 시간이야. 슈퍼 소방차가 구조대를 돕기 위해 왔어. 잘했어, 소방차. 지트론이 도망가고 있잖아. 네가 못 가게 막아야 해. 이곳에서는 지트론을 잡을 수 없어. 괜찮아. 마틸다에게 방법이 있어. 경찰 사이렌이 길을 내줄 거야. 지트론이 신호등까지 망가뜨리는데 도로가 엉망이 될 텐데 어쩌지? 마틸다에게 좋은 해결 방법이 있나 봐. 마틸다가 상황을 통제해서 팀이 지트론을 멈추도록 할 거야. 구조대, 가자고! 계속해! 거의 다 됐어! 좋았어! 지트론이 슬라임을 쏘고 있군. 어, 안 돼. 진흙이 길을 막고 있어. 이제 그를 어떻게 막지? 엠버, 조심해! 어, 안 돼. 슈퍼트럭이 멈췄어.
프랭크, 엠버, 너희들이 슈퍼트럭을 얼음에서 꺼내줘. 프랭크의 물이 얼음을 녹일 거야. 슈퍼트럭이 무척 추운가 봐. 엠버, 도와줄래? 기분이 나아졌니, 슈퍼트럭? 좋아, 추격전으로 돌아가서 지트론을 막자. 지트론이 도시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어. 그만하라고, 지트론! 어, 세상에, 지트론이 슬라임을 이용해서 팀을 운하로 밀어넣고 있어. 슈퍼트럭, 에스티 삼천을 사용할 때야. 슈퍼 자석! 구조팀, 슈퍼트럭을 좀 도와줘. 이 혼란을 멈춰야 돼. 전략 좋은데? 슈퍼트럭, 네가 가진 걸 다 써. 팀워크 좋고, 지트론, 널 체포하겠어. 이제 뭔가 좀 배웠겠지?
와, 정말 잘하네요, 아기들.
Uh-huh.
어? 왜 그러죠? 방금 경찰차가 지나갔나요?
Hmm. Hmm.
사라졌어요. 정말 이상하네요. 오, 이런, 아기들 왜 울고 있어요? 주차 딱지? 걱정하지 말아요, 아기들. 다 가짜예요. 이거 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요.
Ah.
오! 주차 표지를 다 가지고 갔어요. 슈퍼트럭 도와줘요. 참 이런, 자기가 멋진 줄 아나 봐요. 슈퍼트럭 변신할 시간이에요.
슈퍼 경찰차군요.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마틸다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슈퍼 경찰차를 도와줘요, 마틸다. 지금 당장 크로코마일을 잡아야 해요.
음.
오, 조심해요. 달걀 폭탄이에요. 어, 조심해요, 슈퍼트럭. 미끄럽고 앞이 잘 안 보이니까요. 자, 그럼 이제 에스티 삼천을 사용할 시간이에요. 오, 좋았어요. 방울이 날아가고 있어요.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요?
응?
음? 저기 있는 박스를 조사해보죠.
음, 음흠.
그럴 줄 알았어요. 꼼짝 마요! 자, 크로코마일, 경찰서 가서도 폼을 잡는지 두고 보죠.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크로코마일을 잡아줘서 고마워요. 자, 아기들, 오늘 무엇을 배웠는지 보여줘요. 와, 잘했어요, 아기들. 모두 운전시험에 통과했어요. 그리고 배운 게 하나 더 있죠. 규칙을 잘 지키는 거예요. 안 그러면 크로코마일처럼 되니까요. 잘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